하고요. 죽기 전에 가보고 싶은 곳, 해보고 싶은 것들을 또 적기 시작해요. 젊으면 돌아오지 않잖아요. 아, 하나님, 제가 20대에 10년 동안 잘 준비해서 가장 건강하고 혈기왕성한 30대에 제가 선교지로 가겠습니다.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선교 훈련을 받으면서 준비를 하는데 제 생각이 하나 바뀌었어요. 뭐냐면은 선교사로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목사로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삶이 선교사적이어야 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여러분, 제가 선교지에 있다 보니까요, 그 사람이 아무리 선교사이건 목사이건 그 사람의 인격이나 품격이 그리고 성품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 도덕적이고 인격적이고 윤리적이지 않으면요, 그 사람이 아무리 목사이건 선교사이건 장로이건 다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그만 욕먹게 하는 것도, 그만 오해받게 하는 것도 저는 너무나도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선교사적인 삶을 사는 것이에요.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들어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탄자니아 가서요, 우연히 온누리교회 그 새신자 예배를 그 CGN TV로 방송을 보게 됐어요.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아프리카에서 예배 드리면 한 3시간 드리거든요. 네, 뭐 막 한 찬양 한 1시간 반 하고 또 한 예배 1시간 드리고 또 찬양하고 막 되게 힘든 거예요. 잘 알아들을 수도 없는 말로. 그런데 그냥 한국 예배, 한국말로 드리는 예배 너무 고파서 딱 예배를 보는데, 여러분, 그 교회에 연예인들이 좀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예배가 끝나고 나서 그 진행하던 목사님이 그 자리에 있었던 연예인들을 앞으로 초청했어요. 초청해갖고 토크 콘서트를 즉석해서 하는데 A라는 배우, B라는 배우, C라는 배우, D라는 배우 하여튼 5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A라는 여배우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 누구누구 씨, 교회에 어떻게 나오시게 되셨어요? 그랬더니 A라는 배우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요, B 언니처럼 살고 싶어서요. 아, 충격이었어요. B라는 언니한테 다시 물어봤어요. 누구누구 씨, 어떻게 A 자매 전도했어요? 그랬더니 B 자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저 전도한 적 없어요. 교회에 가자고 한 적도 없고요, 복음을 전한 적도 없어요.
여러분, 그 A라는 배우가요, 그냥 B 언니를 보고요, 예수님이 궁금해진 거예요. 교회 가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예전에 고 옥한흠 목사님께서 이런 예화를 한번 들으신 적이 있어요. 인도를 지배하던 영국이 간디가 하는 그 비폭력 운동 앞에 무릎 꿇고 영국으로 철수할 때 간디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영국 사람들한테. 당신들이 믿는 예수는 가져가고 성경 속에 있는 예수는 두고 가라고요. 당신들이 믿는 예수는 당신들이 만든 예수지 아무리 봐도 성경 속에 있는 예수는 아닌 것 같다. 여러분, 그때에 인도에서 사역하던 한 서양인 선교사가요, 간디 선생님을 찾아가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간디 선생님, 인도에 힌두교가 이렇게 깊이 뿌리내려 있는데 어떻게 하면 기독교, 개신교도 이렇게 깊이 뿌리내릴 수 있겠습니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간디가 세 가지 대답을 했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사십시오. 두 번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세 번째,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십일조 내고 주일성수 지키고 새벽기도 나가고 교회에서 주차봉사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고 있는 것처럼 살고 있는 나에게 어느 날 직장에서 교회로 향하고 있는 나를 보면서 제 직장 동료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박상현, 너 교회 다녔어? 몰랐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아, 박상현이 믿는 예수님 너무 궁금해, 나도. 아, 나도 교회 한번 가볼까? 쟤는 어떻게 저런 시련을 극복하지? 왜 고난 가운데 기뻐하지? 이런 일들이 크리스찬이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일어나냐는 거죠. 여러분,